이천이십삼 년 통계에 따르면 한국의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는 전체의 십육 점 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들은 대부분 평범한 일상을 보내며 특히 은퇴 후 커피 한 잔과 같은 소소한 즐거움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런 평온함 뒤에는 노년의 고독과 사회적 고립 문제가 도사리고 있죠. 노년기 우울증 유병률이 삼십오 퍼센트에 이르는 현실이 이를 증명합니다. 노인 대상 범죄의 육십팔 퍼센트는 주변 지인에 의해 발생합니다. 특히 독거노인의 경우 이웃의 과도한 관심이 위험 신호가 될 수 있죠. 실제 이천이십이 년 발생한 노인 재산 사기 사건 중 사십삼 퍼센트가 친절을 가장한 접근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베란다 커튼 사이로 이웃이 관찰하는 행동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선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노인 인구가 밀집한 지역에서는 해마다 천이백 건 이상의 반려동물 실종 신고가 접수됩니다. 놀랍게도 이 중 삼십 퍼센트는 주인과 함께 실종되는 패턴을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연계 실종으로 분류하며 노인 고립 현상이 심각한 지역일수록 발생률이 높아진다고 경고합니다. 노인을 노린 범죄의 칠십이 퍼센트는 식사 초대나 건강관리 도움을 명분으로 시작됩니다. 특히 과잉 친절 뒤에는 촉셀이 있을 수 있죠. 경찰청 자료에 따르면 노인 사기범의 육십오 퍼센트가 보관 용기에 든 음식을 미끼로 사용했습니다. 냉장고 속 과다한 식재료는 오히려 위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노인 대상 약물 오남용 사례가 해마다 십팔 퍼센트 증가하고 있다고 경고합니다. 특히 진정제와 항우울제가 가장 많이 악용되며 이로 인한 기억장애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노인 네 명 중 한 명은 처방 외 약물 복용 경험이 있다는 충격적인 통계도 있습니다. 노인 재산 범죄의 오십사 퍼센트는 보험 증서와 유언장 위조와 관련이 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가해자의 칠십 퍼센트가 피해자의 의료 기록을 미리 파악했다는 사실입니다. 최근 오 년간 노인을 노린 보험 사기 사건은 삼백이십 퍼센트 증가했으며 특히 일 인 가구 노인이 가장 취약합니다. 노인 대상 범죄 피해 시 가장 효과적인 대응은 신속한 도주입니다. 그러나 육십오 세 이상의 사십 퍼센트는 신체적 한계로 제때 도피하지 못합니다. 경찰 자료에 따르면 범죄 현장에서 탈출에 성공한 노인은 이십이 퍼센트에 불과하며 대부분 차량을 이용한 추격에 놓인다고 합니다. 요양원 직원이 노인 재산을 노리는 사건은 해마다 백오십 건 이상 발생합니다. 특히 간호사 경력이 있는 가해자의 경우 약물 지식을 악용하는 사례가 팔십삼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조사에 따르면 노인시설 직원의 십이 퍼센트가 피해자와의 신뢰관계를 악용한 전력이 있습니다. 노인 대상 범죄 피해 시 가장 효과적인 대응은 신고 삼십사 퍼센트, 소리 지르기 이십팔 퍼센트, 신체적 저항 이십이 퍼센트 순입니다. 특히 가해자의 약물을 역이용하는 방법은 성공률이 칠십팔 퍼센트로 가장 높습니다. 최근 삼 년간 노인이 범죄를 저지한 후 신고한 사례는 사백이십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노인 안전을 위해 반드시 지켜야 할 세 가지. 일. 이웃의 과도한 친절을 경계하세요. 사기 사례 육십팔 퍼센트. 이. 정기적으로 은행 거래 내역을 확인하세요. 재산 범죄 칠십이 퍼센트. 삼. 긴급 신고 체계를 미리 준비하세요. 생존율 이백 퍼센트 증가. 노년기의 안전은 사소한 주의에서 시작됩니다.